안녕하세요. 원장님, 땡큐 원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학원 강사 4대 보험 필수인가에 대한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얼마 전에 노동부에서 가짜 3.3% 계약 잡아낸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. 10월 달부터 국세청 자료를 받아서 집중적으로 조사하겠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. 이것 때문에 많은 원장님들께서 학원 강사 4대 보험을 꼭 해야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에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. 보통 학원에서 원장님들이 제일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4대 보험 가입이 학원에서 손해가 많이 나지 않느냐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월 200만 원 주는 강사 같은 경우에는 4대 보험으로 월 18만 8천 원 정도가 나갑니다. 건강, 국민, 고용, 산재, 장기 요양 이러한 항목으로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약 9%의 인건비 상승이 있습니다. 9%라면은 조금만 더 하면은 10% 가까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10%의 인건비가 증가를 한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강사가 많을수록 그만큼 원장님들에게는 큰 부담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정부에서는 이런 4대 보험을 권장하기 위해서 통합고용 세공제라는 공제를 마련했습니다. 그래서 지방 청년 같은 경우는 얼마 정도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느냐도 한번 따져볼 만한데요. 월 200만 원 강사가 3년 정도 평균치를 내봤습니다. 수도권 청년 같은 경우는 4대 보험으로 3년 동안 약 780만 원 정도 나갑니다. 그리고 지방 청년, 수도권 일반인, 지방 일반인 다 똑같습니다. 근데 세제 혜택이 좀 크죠. 세제 혜택이 3년 동안에 4,350만 원의 세제 혜택을 받습니다. 지방 청년 같은 경우는 더 많죠. 4,650만 원, 수도권 일반의 경우는 2,550만 원, 지방 일반의 경우는 2,850만 원 정도의 세제 혜택을 받습니다. 실질 혜택을 조사를 해보면은 수도권 청년의 경우에는 4,350만 원에 780만 원을 빼니까 약 3,570만 원의 세금을 덜 내게 된다는 얘기죠. 그리고 지방 청년의 경우에는 3,870만 원의 세금을 덜 내게 됩니다. 수도권 일반이나 지방 일반을 보더라도 1,770만 원, 2,070만 원 정도로 해서 우리 호주머니에서 세금을 그만큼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예를 들어서 내가 이만큼 세제 혜택을 다 누리지 못하고 3년 동안에 약 한 4,350만 원의 세금 중에서 3천만 원을 내고 1,350만 원의 세제 혜택을 아직 덜 받았어. 이거는 10년 동안 이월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아까 전에 조건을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근로자, 다시 말해서 고용보험 근로자가 늘어난다는 조건이고요. 그리고 2년간 4대 보험이 계속 유지가 돼야 됩니다. 4대 보험을 안 하다가 4대 보험을 하면은 당연히 4대 보험 고용자가 늘어나니까 초기에는 이 혜택을 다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
그리고 15시간 미만 근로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초단시간 근로자라고 해서 이 분들은 4대 보험 중에서 산재보험만 의무 가입을 합니다. 그리고 산재보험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. 큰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4대 보험 과연 학원에서는 손해인가 볼 때 금액적으로는 4대 보험이 나가지만 거기에 받는 세금 혜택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오히려 초기에는 더 줄일 수 있는 그러한 조건이 될 수 있다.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앞으로 이제 계속 진행이 되면은 학원에서 변화가 있겠죠. 첫째, 15시간 미만 강사 구인이 증가할 수가 있겠죠. 15시간이라고 하면은 주당 하루 1일 날 5시간 미만으로 해서 3일 또는 이틀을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3일짜리 강사, 이틀을 쓸 수 있는 강사, 이렇게 해서 나눠서 쓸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쪼개기 강사가 늘어날 수 있다. 네. 그 다음에 청년 강사 구인이 증가할 수 있다. 왜냐하면 기왕이면 세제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청년들을 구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. 그리고 결과적으로도 보면은 강사 의존도가 낮은 그러한 학습 프로그램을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많은 원장님은 그러면은 아예 진짜 프리랜서 계약으로 해서 정말로 3.3%를 뛸 수 있는 그러한 계약을 하면 안 되느냐 하는데, 제가 이 학원 전문 노무사분에게 물어봤더니 현실적으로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. 왜 그러냐면 이번에 조사하는 기관이 노동부잖아요. 노동부는 이것을 가리는 데 있어서 국내 최고의 전문가들 집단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잘못 계약했다가 노동부에서 잡히면은 과태료에 4대 보험까지 소급 적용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물릴 수가 있다 라고 대답을 해서 웬만하면 그냥 4대 보험하고 편안하게 운영을 해라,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원장님께서도 앞으로 이제 4대 보험이 안 내던 것을 내다 보니까 불편하잖아요. 저도 한 10년 전에는 강사들 퇴직금 안 주고 그랬었어요. 하지만 지금은 강사들 퇴직금 당연히 주는 걸로 알고 있잖아요. 그것처럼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4대 보험은 당연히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그 다음에 우리도 여기 익숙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그때까지 원장님께서 지혜롭게 학원을 잘 운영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